뒷좌석에 누군가가 앉아있는 게 보였어. 머리가 젖은 듯 축 늘어진 긴 머리카락, 고개를 푹 숙인 사람. 너무 놀라서 그대로 브레이크를 밟을 뻔했지만 나는 얼어붙은 것처럼 움직일 수가 없었어. 한참을 그렇게 얼어붙은 채로 운전하다가 겨우 숨을 고르고 룸미러를 다시 봤어. 그런데 아무도 없었어. 진짜 아무도. 뭐였지? 착각인가? 술에 취해서 헛것을 본 건가? 그렇게 스스로를 설득하면서 라디오를 다시 켜봤어. 그런데 그 순간 라디오에서 다시 지직거리는 소리가 나더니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목소리가 들려왔어. 앞만 보세요. 뒤는 보지 마세요. 차 안에 나 혼자밖에 없는데 라디오에서 나오는 그 목소리는 이상하리만큼 또렷했어. 너무 소름이 끼쳐서 룸미러는 절대 안 보고 고개를 돌리지도 않고 오직 전방만 보면서 운전했어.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았고 오직 집에 가야 해라는 생각뿐이었지. 신호도 무시한 채 거의 미친 듯이 달렸어. 도로 위엔 아무도 없었고 오직 내 차 라이트 불빛만이 앞을 비추고 있었어. 그런데 창밖이 이상했어.